처음엔 향기가 좋았어요. 깔끔한 셔츠에 정돈된 머리, 소개팅에서 처음 본 그 사람. 정말 반하지 않을 수 없었죠. 결혼 후 한 달이 지났을 때 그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퇴근하자마자 침대에 눕고 씻지 않은 채 잠들더군요. 어제 씻었잖아. 그 말이 너무 익숙해졌어요. 양치도 안 하고 나가버리는 그 뒷모습이 점점 낯설어졌습니다. 향수는 가게 시향용이었고 빨래는 싫다며 옷을 새로 샀죠. 깨끗함이 아니라 편의를 선택했던 거였어요. 여름에도 샤워는 없었어요. 나는 더위 안 탄다. 시원한 물 한 잔 마시곤 그냥 눕더군요. 두 살배기 아이 옆에 씻지 않은 몸으로 앉는 아빠. 피부 약하니까 자주 씻으면 안 돼. 그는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저도 씻지 않고 버텨봤어요. 거울 앞에 서서 나를 봤죠. 혹시 나처럼 느낄까 했지만 그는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결국 이불을 따로 쓰고 세탁물도 따로 넣었어요. 그는 오히려 말하더군요. 이게 편안해라고요. 사랑했던 결혼이었어요. 하지만 냄새보다 더 힘든 건 내가 무너지고 있다는 걸 혼자만 느낀다는 사실이었습니다.